클린스만 감독의 데뷔전인 콜롬비아전이 끝나고 엄청난 후폭풍이 불어왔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 선수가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며 콜롬비아 선수들에게 축구란 이런 것이라고 가르쳐 주었다는 반응까지 나올 정도로 손흥민 선수가 프리롤로 원맨쇼 활약을 펼쳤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뜨거운 반응이 쏟아지는 가운데 국내에서는 클린스만 감독의 데뷔전에 긍정적이라고 분석하는 이유는 단 한 경기만에 손흥민 선수를 완벽하게 활용한 점 말고도 오현규, 이강인 등 2001년생 젊은 선수들의 적극적인 기용에 있습니다. 그리고 시작된 우루과이와의 4개월 만에 리턴 매치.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 월드컵에서 후반 교체 투입되어 엄청난 활약을 펼친 이강인 선수를 선발로 기용하며 수많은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습니다. 이 경기가 흥미로웠던 점은 과거 인종차별을 하며 국내 팬들과 악연이 있는 발베르데가 지난 월드컵에서 이강인 선수에게 무리한 백태클에 이은 이해할 수 없는 어퍼컷 세레모니를 해 큰 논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시작된 두 선수의 그라운드 위에서의 만남. 대한민국은 전반 초반부터 상대를 강하게 압박하기 시작했고 우루과이의 반격 또한 만만치 않으며 치열하게 흘러갔습니다. 선수들의 집중력이 화면을 통해서 안방까지 전해질 정도로 치열한 경기가 펼쳐졌는데요. 월드컵 본선을 떠오르게 하는 치열한 경기는 수많은 축구팬들을 열광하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오늘도 프리롤로 나온 손흥민 선수에게 이강인 선수는 날카로운 패스를 찔러 넣어주며 컨디션이 좋음을 알려주었는데요. 손흥민 선수는 지난 경기 이어서 가벼운 몸놀림으로 홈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 우루과이 선수들은 또다시 거친 플레이로 손흥민 선수에게 파울을 해 경기를 중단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잡은 프리킥 찬스에서는 이강인의 왼발과 손흥민의 오른발이라는 전세계 어느 팀과 비교해도 밀리지 않는 선수들이 서 있는 모습에 상대 키퍼는 압박감을 느끼기에 충분하였습니다. 전반 초반 예상치 못한 코너킥에서 실점한 한국이었지만 이후 빠르게 흐름을 가져왔는데요. 그 중심에는 월드 클래스 캡틴 손흥민 선수와 대한민국 축구의 미래 이강인 선수가 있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한 경기에 한 번만 나와도 뛰어난 공격수라는 평가를 받을 만한 동작을 수차례 보여주며 우루과이 수비수들을 당황하게 만들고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갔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오른쪽 측면에서 미친 듯한 활약으로 한 번에 우루과이 수비수 3명을 제쳐버리고 크로스를 올리고 그동안 한국 축구에서는 볼 수 없었던 탈압박을 보여주며 몸을 풀고 있던 우루과이 선수들 또한 그의 플레이에 감탄하는 모습이 카메라에 포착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후반 6분 만에 손흥민 선수의 발끝을 떠난 공은 이강인 선수를 지나 왼쪽 측면으로 전달되었고 왼쪽에서 뛰어난 활약을 펼치던 이기제 선수는 센스 있는 플레이로 완벽한 패스를 넣어주어 황인범 선수가 깔끔한 마무리로 동점골을 작렬시켰습니다. 한 선수의 개인 능력에 의지한 것이 아닌 완벽하게 만들어낸 작품에 클린스만 감독 또한 열광할 정도로 아름다운 골이었습니다. 경기를 중계하던 ESPN 스포츠에서는 한국의 축구가 무서운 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든 선수들의 개인 능력이 더 이상 아시아 축구라고 믿기 힘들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공격에는 월드 클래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 손흥민이, 수비에는 세리에 올해의 선수에 도전하는 김민재가 버티고 있어 그 어느 팀도 얕볼 수 없는 강팀으로 성장했습니다라 분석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BBC 스포츠에서는 남미의 강팀 우루과이를 상대로 한국이 한 수 위의 기량을 뽐내며 뛰어난 경기를 펼쳤다.
한국의 플레이는 지난 월드컵과 빛날카롭고 직선적이고 효과적이었으며 뛰어난 재능들의 플레이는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기 충분했다. 한국의 캡틴 월드 클래스 손흥민의 활약은 변함없는 위협적인 장면을 보여주었고 그가 그라운드 위에 있다는 것 자체가 어떤 의미를 갖게 하는지 경기장 위에서 보여주며 우루과이 수비수들에게 극심한 스트레스를 전달했다라 분석하였습니다. 이렇게 뛰어난 두 경기를 펼친 클린스만 호의 다음 경기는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관련 소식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